반갑습니다. 일단 저는 오늘 여기 이상서점의 이제 책방 사장이자 저는 이제 프리랜서 방송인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오늘 여러분들 초대해서 이렇게 이곳에서는 지금 처음으로 이제 북토크라는 거를 열게 됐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추억을 오늘 작가님하고 같이 여러분들께서 좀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아마 이 시간이 좀 뭔가 되게 기억에 오래도록 남는 보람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제 주인공이신 한익종 작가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제가 주인공이 아니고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어, 발룬티코노미스트 펴낸 이 소감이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어떤 책인지 에, 짧게 이렇게 홍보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어떤 분들은 작가분들이 이제 책을 내면은 산고를 겪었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네네.
정말 산고를 겪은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저는 전문 작가도 아니고 글을 전문으로 쓴 사람도 아니고 그런 사람이 많은 분들한테 내 책을 내면, 내놓는다?
네. 네.
보통 두려움이 아니었어요.
그렇죠. 네. 발룬티코노미스트라는 말이 어떤 말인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이게 제가 만든 용어인데 이천이십일 년서부터 쓰기 시작한 용어입니다. 인생 후반부, 특히 인생 후반부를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까를 생각하니까 나만 잘 먹고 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을 제가 직접 모시면서 그거를 지켜보면서 지 혼자만 먹고 살겠다면 다 불행하더라.
네. 음.
인생 후반부는 봉사, 기업, 공헌 이런 거를 하면서 살아야겠다.
네. 네. 네.
그래서 volunteer.
네.
그 다음에 그게 이 세상에 공짜는 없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국어사전에 보면은 봉사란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해서 이바지하는 것.
음. 네.
그 국어사전 바꿔달라 그래서 그런 거예요.
<laughs> 네.
결국 내가 이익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코노미스트적인 그런 자세가 들어가야겠다.
네.
그래서 volunteer 플러스 이코노미스트를 합치니까 volunteeconomist가 돼요.
음. 네. volunteer와 이코노미스트 이렇게 합성.
이코노미스트, 예, 예. 합성어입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최초로 그걸 만드신.
예.
제가 원래 최초를 좋아합니다.
네. <laughs> 원래 항상 뭐든 먼저 깃발 꽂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이제 앞으로 이 용어가 많이 쓰이게 되면 한익종 작가님을 여러분들께서 많이 딱 떠올려 주시면 좋을 것 같, 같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럼 이제 발룬티코노미스트라는 이제 책을 이렇게 삼고 끝에 출간을 하셨는데 얼마나 집필하시는데 시간이 걸리신 거예요?
자, 이 책을 위한 집필은 한 달. 이 책의 내용을 담기 위해서는 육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죠.
그죠? 아, 네.
결국은 저 책은 제가 살아오면서 느끼고 경험하고 정립한 거를 몰아넣기 때문에 육십오 년 걸렸다.
네. 육십오 년 농축, 네.
네.
<laughs> 숙성된 그런 아주 농밀한 그런 작가님의 지혜가 담긴 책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게 말씀드려요.
이 책을 이제 아우르는 가장 좀 표면적인 주제가 이제 인생 삼막이라는 키워드로 대변되는 은퇴 후의 삶, 은퇴, 인생 삼막 이런 어떤 개념들이 이 책에 걸쳐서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자, 먼저 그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은퇴를 하신 지가 이제 십오 년 되셨잖아요.
십오 년. 예.
그렇죠? 이제 오십에 대기업을 다니다가 은퇴를 하셨습니다.
예.
오십에 은퇴를 결심하셨던 이유가 있을까요?
근데 사실은 제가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삼성에 입사를 했어요. 근데 팔십칠 년도에 엠비씨의 단막극을 봤는데 그 제목이 달리는 거리예요.
달리는 거리?
달리는 거리. 임원이 못 돼가지고 지방으로 좌천돼가지고 그 일 년 동안 무지무지하게 고생해서 다시 성과를 내가지고 본사에 컴백을 해요.
네. 네.
그리고 임원으로 달고 자기 자리에다가 사표를 딱 던지고 떠나는 마지막 씬이 가슴에 팍 하나.
네.
그래서 저는 그, 어, 그, 어, 그때서부터
아, 그러기 전, 네. 그거 누구나, 누구나 다 꿈꾸는 장면이잖아요.
어, 그게 팔십칠 년도에 그거를 보고 나는 내 스스로 내려오겠다.
네. 네.
그래서 토사구팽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 내가 내 스스로를 팽하지 토사구팽당하지는 않겠다는 걸 그때서부터 가진 거죠.
네. 네. 어.
이천구 년 시월 일일부로 사표를 냅니다. 예.
네.
그 모시고 있던 분이 왜 사표를 내나 이러길래 이제 능력이 안 됩니다.
음.
예, 그랬더니 또 한 번 미친 짓 하네 이러더라고요. 근데 돌이켜 생각하니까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음. 네. 어.
토사가 구팽 안다고 내가 버리고 간다.
네.
이게 지금도 그게 내가 자부심이 느껴.
퇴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뭔가 멋있게 탁 사표를 던지고 나가는 로망을 항상 갖고는 있지만 선뜻 그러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생계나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그게 갑자기 뭔가 끊기게 됐을 때 좀 그런 걱정이나 두려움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좀 두려움은 없으셨었나요?
아, 당연히 있죠.
네. <laughs> 그러니까 그걸 이긴 건가요?
<laughs> 그럼요.
그럼 그 은퇴의 결심이.
왜냐면 예를 들면은 이렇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내가 아무리 많은 거를 가지고 있더라도 그게 결국 언제까지 내가 가져갈 수 있을 것이냐.
네.
그럼 내가 여태까지 가지고 있던 가치관이 과연 앞으로도 그게 가-, 맞을 것인가?
네.
그러면 그 두려움은 누구든지 있다.
음.
우리 와이프하고 제일 먼저 간 데가 사막여행을 떠났습니다.
네.
그럼 똑같은 거예요. 내 앞날이 그렇게 아무것도 안 보이면서 황황한 거야. 근데 그게 저기다가 내가 뭐를 채워넣으면 내 맘대로 할 수 있겠다는 생-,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네.
진짜 무인뿐이었습니다.
네.
근데 한 가지 자신은 있었어. 살아온 인생을 보니까 다 내가 극복해왔어.
음.
그런 자신감이 있더라고요.
아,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그냥 극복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
예, 예.
아, 그 자신감 하나로 좀 걱정거리라든지 이런 걸 이겨내고 은퇴를 딱 결심하고 사막으로 떠나셨다는.
음, 예.
<laughs> 그럼 이제 사실 뭐 인생 삼막이라는 또 이제 키워드가 책을 걸쳐서 전반적으로 나옵니다. 인생 삼막이라는 말이 익숙하면서도 뭔가 좀 낯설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낯설죠.
네.
맞습니다. 아직도 저한테 어떤 교수님이 특히 생애 재설계 관련된 분이 왜 인생 삼막이라고 하십니까?
네. 네.
인생 이막이지.
네.
그래서 저는 거꾸로 물어봐요. 그럼 교수님은 왜 인생 이막이라고 그러십니까? 그 나름의, 그래서 나도 나름의 그거 가치를 가지고 말씀드린 겁니다.
음. <laughs> 네.
그러면 그게 뭐냐? 그러면 이제 설명을 하죠. 니체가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삶의 유형을 세 가지로 했더라고요.
네. 네.
낙타와 같은 삶, 음, 그 다음에 사자와 같은 삶, 그 다음에 어린아이와 같은 삶.
낙타, 사자, 어, 어린아이까지.
이거를 내 인생을 가만 보니까 학창시절, 그러니까 이십 대까지는 낙타 같은 삶이야.
어떤 의미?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부모가 하라는 대로.
네.
그게 인생 일막의 낙타와 같은 삶이었구나.
네.
남하고 경쟁해서 이겨야 하고, 또 남들보다 앞장서야 하고, 그 피 튀기는 삶이 인생 이막이더라, 직장생활.
음. 그게 이제 사자의 삶인 거죠.
예.
네.
그러면서 그거를 그만두고 은퇴를 했는데 사는 걸 보니까 똑같이 인생 일막이나 인생 이막 같은 삶을 살면서 생을 허비하더라 이거예요.
네. 네.
막을 바-, 막이 바뀌었으면 행동도 바뀌어지자.
음. 네.
그래서 인생 삼막을 나는 은퇴의 삶. 그러면 지금 연령이나 직업의 문제가 아니라 가치관의 문제거든요.
네. 음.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지금도 나이가 제 또래인데도 아직까지 어느 회사 사장하는 사람한테는 내가 인생 이막 살고 있는 거야.
음.
직장 생활 있잖아요. 남한테 묶여가지고.
네.
그러나 나이가 어려도 직장 생활을 하다가 다시 다른 삶을 살면 그 사람은 나이가 어리더라도 인생 삼막을 사는 거예요.
네.
제 판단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인생 삼막론을 펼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뭔가 인생이 계속 이제 흘러가는 어떤 현재 진행형의 삶을 계속해서 추구하시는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예, 예.
그러면 사실 이제 또 많은 분들이 또 이 부분에 있어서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아, 노후 대책이 어느 정도 좀 마련이 됐다든지 뭔가 좀 믿는 구석이 있어서 이럴 수 있게, 이럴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해요.
네네.
심지어는 발루티 이코노미스트 가지고 먹고 살 수 있냐?
네.
먹고 살 수 없죠.
<laughs> 어, 네.
그 미친 짓 아닙니까? 그래요. 근데 왜 그걸 가지고 강조하십니까?
네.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네.
욕심을 내려놓지 않은 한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충족을 시키지 못하더라고요.
음. 네. 네.
쉽게 얘기하면 자기가 과거에 가졌던 한 달에 오백만 원, 뭐 천만 원, 저도 한때는 일억 오천까지 연봉 받았습니다만은 그거를 지금 내가 똑같이 생각하고 있다면은 전 자살했어도 했을 거예요.
네. 음. 음.
스트레스 때문에.
네네.
근데 그 욕심을 내려놓으니까 얼마가 들어오든지 그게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이 공포 마케팅의 함정이라고 그러는데 그 특히 금융계 인사들이 부부가 은퇴 한 달에 최저 생활비가 이백팔십칠만 원이네, 뭐 얼마네, 그거 준비 안 돼가지고 불행하네, 그런 엉터리 같은 말이 어딨냐고 그랬어요.
네.
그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얘기죠.
음. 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사실 뭐 우리 딸 알다시피 걱정 무지했을 거예요. 우리 딸들이. 우리 엄, 우리 엄마 아빠 뭐 먹고 사나.
네.
예. 그래서 속으로 그랬어요. 니네들한테 손 안 벌릴 테니까 걱정 마.
<laughs>
<laughs>
그럼 사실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안락한 이런 좀 서울 생활, 직장 생활이 좀 안정된 어떤 그런 분위기를 이제 정리를 하시고 제주도 살이를 시작을 하셨습니다. 제주도로 가야겠다라고 선택하신 어떤 이유가 있으실까요?
집이 나의 껍데기야. 근데 그 껍데기가 나를 좌우, 좌우하더라고요.
네. 음,
그 마음을 버리고선 지금은 제주도에 내려가니까 이게 지금 안락한 거야.
음, 제주도를?
제주 내려간 지는 이제 육 년 차입니다.
네. 네.
그 동기가 바로 이 해녀 그림.
네.
이걸 보고 이 서촌에 있는 갤러리 관장이 자기 초대전 한번 하겠다.
네. 네.
그래서 <laughs> 나는 전업 작가도 아니고 그림 실력도 없는데 그거 할 생각 없다 그랬더니 모든 경비 될 테니까 작품만 해주십시오 해가지고 한 게 해녀 그림을 그렸는데, 그게 이제 그, 그 소질이라는 거하고 경험이라는 거를 한번 좀 생각해 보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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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사실 미술의 미자도 몰랐습니다. 미술학원 근처 가본 적도 없고 건축의 건자도 모르던 놈이 내 손으로 직접 가서 방송에 열네 번에 나오고, 우린 그런 교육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네. 음,
한번 해보십시오. 내가 학생들한테 그 얘기합니다. 내가 미술 잘 그린다 못 그린다. 저 미술 못해요 선생님.
음,
미술을 잘 그리고 못 그리고 어디 기준으로 삼니? 나는.
음,
해보니까 아, 내 취미가 뭐고 내 소질이 이런 게 있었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또 딴 걸 해보고 싶더라고.
음,
그게 이렇게 되니까 오만 잡고를 다 아는 비전문가면서도 전문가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여러분, 이게 지금 어, 뭐 어떤 펜으로 그린 게 아니고요. 나무젓가락에 네, 먹과 이런 잉크를 이런 묻혀서 이제 그리신 겁니다.
예.
어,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면 좀 뭔가 어, 약간 좀 우리 뭐 수묵화 같기도 하고 뭐 그런 어떤 감성들을 많이 느껴보실 수가 있는데 뭐 이유가 있을까요?
돈이 없더라고요.
아,
그 재료, 미술 재료 이런 거 사는데 진짜 돈이 없어.
음,
해녀의 삶이 별 볼 일 없고 우습게 생각하고 남들이 뭐 이렇게 폄훼하는 그 삶이 남들이 우습게 생각하고 버리고 이러는 거 가지고 그걸 통해서 예술로 한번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그래서 제대로 생각했다 그러니까 이거를 우연찮게 알게 된 거예요.
네, 네, 음,
우리가 이제 쉽게 보면 이제 짜장면 이런 걸 먹으면 나무젓가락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근데 일본 사람들은 이 식탁을 딱 정리를 하고 가요.
네.
남들 보기 싫은 거. 근데 우리나라 분들은 어떻습니까? 먹고 나면 그냥 놓고 가고 막 짜장면 묻은 젓가락 막 올려 널리고 정말.
그렇죠, 네.
그래서 저도 뚝 부러뜨려가지고 버리려고.
네.
뚝 부러뜨려 버리니까 짜장면 먹다가 삐쭉, 이게 버드나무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나무가 딱 부러지는 게 아니야. 나무가 딱 부러지면 이외수 선생님처럼 그, 글을 썼겠지.
음.
근데 딱 안에 삐죽삐죽한 거예요.
그렇죠, 네.
그걸 짜장을 먹다 나면 짜장에다 이렇게 찍어가지고 냅킨에다 딱, 딱 해보니까 이 식의 터치감이 그 투박하면서도 절실한 삶을 사는 해녀를 표현하기 이게 딱 좋겠다.
네. 네. 음. 네.
돈도 아끼면서 환경보호도 하면서 자원재활용도 하면서 해녀의 삶을 진짜 적나라하게.
이잖아요. <laughs> 네. 음, 어떻게 보면 지금 얘기를 듣고 보니까 이게 어떤 제주 해녀의 어떤 모습하고 되게 많이 닮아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예.
소재감 자체에서 주는 보잘것없다고 생각했지만 그게 굉장히 특별한 어떤 새로운 영감으로 또 피어나는 걸 작가님이 또 이렇게 그림으로 몸소 보여주신 것 같고, 사실 이런 내용들은 책에 막 이렇게 구구절절하게 나와 있는 내용은 아니거든요. 어떻게 보면 지금 오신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왔기 때문에 짜장면 얘기 없어요, 여기.
예.
<laughs> 없더라고요. 저는 좀 처음 듣는 얘기고요. 아, 이런 건 사실 여기 오셨기 때문에 이, 여러분들, 이 독자분들만 지금 들으실 수 있는 아주 귀한 얘기라는 거. 네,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영감을 받거나 원동력을 삼으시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어디서 좀 그런 영감과 원동력을 좀 받으시나요?
결국은 삶의 자세라고 봐요.
네.
삶에 대한 열정입니다.
어, 네.
삶에 대한 열정이 있는 한 이웃과 나누는 열정, 함께 즐기는 열정이니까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어요.
음, 시간표?
즐거워 모든 게.
하루에 어떤 계획이 어떻게 되시는지, 일상이.
저는 똑같은 걸 싫어합니다.
네.
나는 어저께 걸었던 데를 싫어해. 오늘은 뭐 해야겠다.
음.
내일은 뭐 해야겠다. 이게 없어요.
네.
닥치면 닥치는 그 순간순간을 다 하다 보니까 작품 활동하는 것도 해녀 그릴까?
네.
그걸 그리다가 조금 그리다가 놓고.
어, 루틴이 없다.
예.
네, 그냥 그때그때 떠오르는 어떤 감상과 영감으로 그 뭔가 딱 일상을 메워 가시는 건데, 그럼 생각해보면 이제 집중적으로 작품 활동을 한다라기보다는 그때그때 떠오르실 때마다 작품 활동을 하시는 거네요.
예.
네.
저, 저는 작업장이 따로 없어요.
아, 어, 네.
바닷가에 가서도 그 자리에서도 뭘 만들고 산속에 가서도 그 자리에서 만들고.
네.
그래서, 그래서 아무 데 가서나 막 만들어요.
음, 음. 자, 이제 그러면 다음 키워드를 좀 간단하게 좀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었던 이제 책 제목이기도 합니다. 발룬티코노미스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발룬티코노미스트에서 이제 beachcombing이라는 단어를 언급을 하셨습니다. beachcombing이 뭔지 아마 지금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beachcombing이 뭔지 소개를 해주시면.
바닷가 가가지고 빗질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네.
발칸반도 그쪽은 이게 하나의 생업으로. 그리고 미국이나 이쪽에서는 이, 이 beachcombing을 취미생활로 해요.
네.
근데 beachcombing을 하면서 물론 작품거리도 줍지만 봉사활동도 하고 사색도 하고 운동도 하고 이런 게 이제 비치, 바닷가에서 하는 combing, 훑으면서 뭔가를 찾아낸다.
음. 네. 네. 음. 음. 네. 음.
우리는 이제 beachcombing을 들어온 지가 뭐 한 십 년도 안 된 것 같은데 주로 작가들이, 작가들이 그 예술품 만들기 위해서 beachcombing을 했는데 이게 사실은 인류 역사를 놓고 보면 우리의 선조가 beachcombing을 했어요.
네. 네.
beachcomber야.
어, 네.
수렵, 채집 활동이 바로 beachcombing, 바닷가에서 조개 줍고.
수렵 채집할 때, 네. 음.
이거를 이제 지금 뭐, 저, hobby, 그 취미로 하는 건데 고상하게 사실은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다 이거죠.
네. 그렇죠. 네.
마운틴에 사시는 분은 mountain combing 하면 돼.
마운틴 combing으로. 네.
계곡에 사시는 분은 배, valley combing 하면 돼. 그러면 여기 서울에 있는 분은 yard combing 하면 돼.
네.
동네 다니면서 작품거리도 줍고 쓰레기 주워가지고 봉사도 하고 그리고 운동도 하고 그게 이제 플로깅이죠.
네. 음. 그러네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beachcombing이라는 것은 그런 하나의 그 독자적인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파생시킬 수 있는 하나의 계기로 우리가 한번 가져가 보자.
네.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런 전반적인 과정들이 사실 이제 발론티코노미스트가 요즘 한창 유행하는 어떤 이에스지와도 좀 많이 소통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네, 아무래도 뭐 자연이나 환경이나 거기에 깃들어진 봉사의 마음이라든지 이런 전반적인 것들이 좀 연관이 있을까요?
당연히 연관이 있고 개인적인 측면에서도 이에스지의 실천이 곧 volunteer economist가 되는 겁니다.
어,
삶 자체가.
음, 네,
Volunteer economist가 아까도 말했지만 환경과 인간과 인간과 인간의 조화로운 삶, 함께 가는 삶, 봉사와 기여를 하면서 그건데 이에스지의 첫 번째도 환경이고 두 번째 S도 소셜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럼 그게 명되고 개인의 이에스지가 곧 volunteer economist고 volunteer economist가 이에스지의 실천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용어 자체가 조금 생소하실 수는 있겠지만 사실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발론티코노미스트라는 건 트렌디한 어떤 용어라고 봐도 괜찮겠네요.
앞으로 그렇게 갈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왜 그러냐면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유엔에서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인류가 멸망하겠다.
네,
그때 당시 만들 때는 최근까지는 원자폭탄, 수소폭탄, 전쟁이 인류 멸망의 가장 큰 요인이라고 봤는데 바뀌었어요.
네. 음, 환경 파괴다.
환경이더라고요.
네,
환경 파괴가. 이게 급속도로 가까워지는 거예요.
네,
개인의 말단서부터 시작되지 않으면은 절대로 이에스지가 성공할 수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top-down이 아니라 down-up이 돼야 된다. 그거를 이제 volunteer economist의 전쟁, 사회적 갈등, 사회적 병폐, 이게 다 어디서 나옵니까?
네, 음,
자기 이기주의에서 나온 거예요. 욕심부리기 때문에.
네,
이거를 내려놓는 게 volunteer economist 시작인데, 그러니까 당연히 두 가지, 두 단어가 딱 맞는 거지.
네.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하나? 그렇게 해도 <laughs>
잘 살아야죠. 방글라데시 국민들한테 천구백 년대 말에 행복도를 조사를 했더니 세계 일 위예요.
어, 방글라데시가요?
방글라데시가 천구백팔십 년대.
오, 네.
근데 최빈 국가였어.
네, 가난한데.
최근에 방글라데시한테 다시 물어봤더니 행복도가 백 위권으로 떨어졌어.
네. 어, 좀 잘 살아줬는데도.
아니요. 그때는 왜 행복도가 높았고 지금은 왜 그렇게 떨어졌을까?
어, 왜 그러죠? 네.
비교하니까 그래요. 이제는 에스엔에스나 미디어를 통해서 다른 나라 더 잘 사는 걸 봤거든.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삶이 그렇더라고요. 자기 스스로를 자꾸만 깎아내리면서 피곤해하지 말자는 얘기죠. 그게 잘 사는 거예요.
음,
남과 함께 하겠다는 생각을 갖는 순간 행복이 오는 거야.
네. 음,
그게 잘 사는 거다는 그렇게 보는 거죠.
네. 네. 인생 삼막에 대한 얘기를 계속 쭉 해주셨는데, 뭐, 준비는 언제부터 시작하고 그 첫걸음을 뭘로 좀 떼보면 좋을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해하신 것 같아요.
자기가 즐기는 게 뭔가를 즐겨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무엇을 준비하냐 그러면 준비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음, 음,
마음만 준비하십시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만 찍으십시오 그러면 자기가 즐기는 게 뭔가를 찾아야 한다.
음. 즐기는 일을 찾는 것부터가 지금부터 인생 삼막에 대한 준비라고 또 작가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네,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여기서 북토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